인천 상륙작전 제72주년 기념식을 맞이해서 우리 공화당은 창당 이후부터 이 인천 상륙작전 기념식을 3.1절, 건국절, 광복절, 개천절, 그리고 국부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관련된 그런 단신과 서거제와 함께 동일하게 국가 기념일로 우리가 지내왔습니다. 맞습니까? 네! 오늘 조원진 당대표님께서 그동안 4년 동안 참여하셨지만 지난 정조일 목사님의 3일 동안의 장례와 또 내일부터 2박 3일 동안 교육 원수가 있기 때문에 부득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오늘 성명서를 보내주셨고 또 부족하지만 최고위원으로서 제가 이렇게 오늘 귀한 행사를 맞이해서 기념사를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고 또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당원 동지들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은 대한민국 건국과 버금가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소련 공산 세력에 의해서 적화 통일해서 대한민국을 구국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건국과 구국은 거의 동일선상으로 우리가 이날을 국가기념일로 지키고 또 의식을 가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종북 좌파의 똘마니 노릇을 하다가 그래도 보수파의 후보가 돼가지고 보수 정권이 되어서 많은 국민들이 그래도 지켜보고 있지만 그래도 그 밑에 많은 보수주의자들이 정관계에 그래도 있어서 특별히 국방안보와 보안 부분에서는 우파의 모습이 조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 보훈처장 박민식 보훈처장이 국부 이승만 박사를 기리고 하와이 30년 행사를 드리면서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도 멀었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오늘 행사를 위해서 준비하는데 박민식 보훈처장 페이스북에 오전 9시에 자전거 타고 라이딩하는 그런 모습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밑에 댓글로 아주 점잖하게 오늘 행사의 의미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건을 쫙 이렇게 정중하게 했더니 12시에 페이스북에 상륙작전에 대한 기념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공화당만이 대한민국의 정말 정통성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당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집권당이 우리 공화당인지 국민의힘당인지 모를 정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박민식 보훈처장이 12시에 부랴부랴 인천 상륙작전 사진 하나 올리고 그리고 글을 썼더라고요. 아마 저 뒤에 조화도 부랴부랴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맥아더 장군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고 하니 태평양 전쟁을 승리로 일으켰기 때문에 일본의 침략을 받은 모든 아시아 국가들의 은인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맥아더는 일본 군정사령관을 하면서 일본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맥아더를 자유민주주의의 국부라고 존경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박사를 도와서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이승만 박사를 도와서 대한민국을 구국한 위대한 영웅이십니다. 그런데 필리핀은 특별히 맥아더 아버지도 총독이었고 맥아더도 극동군 사령관으로 일본을 지키다가 또 일본 침략에 도망갔다가 피난 갔다가 레이테해변에 1944년 10월 20일 날 상륙작전에 성공한 필리핀의 은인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필리핀도 역사가 지나니까 맥아더 부자에 대한 역사를 망각하고 있지만 그래도 맥아더를 반대한다든지 무슨 맥아더 동상에 뭐 칠을 한다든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일본도 맥아더를 자유민주주의 국부라고 맥아더가 제일 처음에 도착한 야스키 비행장에다가 동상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일본도 세월이 지나니까 그 역사를 잊어버렸지만 그래도 맥아더를 무슨 원수 취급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맥아더 동상을 세우고 맥아더 내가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마이크가 나가버려.
목소리를 하셔야 되겠다.
자, 그래서 그러나 맥아더 장군을 이렇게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는 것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 말입니까? 이거를 철거하자고 그러고 여기를 올라타고 그러는 그런 종북 좌파 세력이 또한 대한민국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공화당이 있기 때문에 종북 좌파가 얼씬도 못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걸 넘어서 이 맥아더 장군을 비난하고 모독하는 종북 좌파를 완전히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부 이승만 박사와 맥아더 장군이 바로 인천 상륙작전에서 북한을 섬멸하려고 했던 것은 자유통일이었습니다. 그 자유통일까지 우리가 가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 인하대학교 앞에, 인하대학병원 앞에 제1제당, 삼성그룹의 제1제당 본사가 있는데 거기에 국부 이승만 박사와 맥아더 장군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이병철 회장이 국부 이승만 박사를 통해서 사업 보국이라는 그런 기념 위엄을 받았기 때문에 국부 이승만 박사를 아버지처럼 존경합니다. 그래서 제1제당, 제1모직 다 이승만 박사가 도와줘가지고 오늘날 세계적인 그룹이 됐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 이찬우 옹의 친구인 이승만 박사를 아버지처럼 존경하는데, 여러분 6.25 기습남침에 종로에서 무역업하다가 미처 피난을 못 나가가지고 인민재판에 붙잡힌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승만 박사가 이병철을 키웠다 그러면 그날로 사형이요. 근데 북한 놈들이 그걸 몰랐어. 그래서 재산만 뺏어가고 그 당시 제일 비싼 쉐보레 자가용을 뺏어가지고 박헌영이라는 놈이 탔습니다. 그러니까 3개월 동안 인공치하에서 이병철 회장이 너무너무 고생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해서 야! 내가 이제 자유시장 경제에서 다시 사업을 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맥아더 원수를 은인으로 모신 겁니다. 1982년 3월 달에 위암에서 치료받고 미국에서 제일 먼저 버지니아 노폭의 맥아더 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진여사 미망인이 어디 동양 사람이 와서 구경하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어디서 왔냐? 그랬더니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진여사가 너무너무 감동을 하는 거예요. 왜? 필리핀을 그렇게 도와주고 아시아를 구원하고 일본을 제국했는데, 일본을 건국했는데 한 놈도 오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의 사업가가 와서 다 둘러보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병철 회장이 내 사업의 은인입니다. 내가 동상을 만들어서 기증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여사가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1984년 8월 15일 광복절 기념으로 국부 이승만 박사 동상과 맥아더 동상을 용인의 호암미술관에다가 세웠습니다.
그리고 1986년 10월 26일 날 자기가 1년 후에 돌아가실 걸 마치 아는 것처럼 이거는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제일제당, 내가 사업을 부흥할 수 있도록 제일제당을 도와준 우리 이승만 박사와 인천 상륙작전 성공해서 자유시장 경제를 다시 해서 내가 세계적인 기업이 됐는데 그래서 인천에다가 세워라 해서 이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삼성뿐만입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가들이 오늘 이 자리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할 날이 바로 우리 공화당의 꿈이요, 바로 인천 상륙작전 기념일을 건국절과 3.1절과 광복절과 개천절과 같이 통일하게 국가 기념일로 지키는 날까지 투쟁합시다. 반드시 습관 정당이 되어서 우리 공화당이 우리 나라를 바로잡고 바로 평양에서도 평양 탈환식, 평양 탈환 기념식을 다시금 하는 그날까지 우리 당원 동지들 용기를 가지고 투쟁하고 우리 국민들은 오늘 이 모습을 보고 야! 우리 공화당만이 진정으로 애국 애족의 당이요, 대한민국의 미래의 당이요, 자유통일을 할 수 있는 청년 결백한 진짜 진짜 대한민국 정치 세력이라고 감동받는 날이 올 때까지 우리 다 같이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